골로새서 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다 찾은 줄 알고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을 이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오늘 목요일에 나온 모든 성도 여러분에게 또 이 메시지를 모든 성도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 정말 하나님의 큰 위의 것을 찾아서 이 땅에서도 주며 누리며 하나님께 최고 영광을 돌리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물론 이 땅에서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고 그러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죠. 이제 가을이 됐죠. 가을이 됐는데 가을에 가장 해를 좋아하는 꽃이 있어요. 그는 해바라기. 해바라기는 해를 따라가요. 계속 따라갔다 서쪽에 왔다가 아침에는 원래 동쪽 올지 않고 동쪽에 딱 버티고 있어요. 얼마나 얼마나 꽃이지만 해바라기가 얼마나 가을에 보면 이게 비틀어졌어요. 얼마나 해만 쳐다보기 때문에. 이와 마찬가지로 꽃도 해바라기도 꽃 해를 바라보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은 신앙의 성도 여러분은 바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에 지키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하고 주님의 말씀에서 온전히 순종하고 위의 것을 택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더해준다는 겁니다. 모든 걸 더해주고 이끌어줘. 보기엔 사람의 보기엔 미련하고 사람의 보기엔 어리석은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 안에 변화받는 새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아까까지만도 예수 안 믿었어요. 그러나 지금 예수 믿었으면 영접하는 순간에 모든 여러분의 영적인 죄, 영의 죄와 아담에서부터 영적인 죄와 또 육의 죄, 모든 죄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 피로 등 뒤에 넘겨주시고 흰 눈같이 양털같이 다 휘어지고 깨끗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하라. 오늘 구약에서는 양이나 소나 이런 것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오늘 산제사, 오늘 여러분이 예배를 드립니다. 마음을 드립니다. 우리 몸으로 드립니다. 찬양을 드립니다. 또 감사도 드립니다. 이와 다 예배입니다. 예배. 기도도 드립니다. 이게 다 산제사로 주님 앞에 찬양드리고 예배드리고 온전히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너의 몸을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거룩한 산제사, 너희 드릴 영적 예배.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도 여러분 직장에 생각하고 있습니까? 예배를 드리면서 사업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러지 마세요. 예배하는 시간만큼은 온전히 주님께 드리세요. 주님 뭐라 했어요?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경외하는 것이 이루리라. 잠언서 10장 3절에요. 이 시간에는 아까까지만 해도 걱정 근심 많이 했더라도 예배드리는 시간만큼은 다 맡겨요. 주님이 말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직접 한 말씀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나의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오늘 여러분이 갖고 오면서 아까는 무거워서 갖고 왔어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앞에 맡기세요. 주님 앞에 맡기세요. 주님 앞에 맡기면 주님은 책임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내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리라. 모든 지각이 뛰어서 하나님 평강의 그리스도 예수께서 너의 생각과 뜻을 지키시리라. 이거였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맡길 때 역사가 일어나지 맡기지 않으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에베소 4장 21, 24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입으라. 그러면 유혹의 이런 것들이, 물론 예수 믿어도 유혹이 옵니다. 또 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넘어졌다고 계속 넘어지지 마시고 이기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붙잡고 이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기지 못하면 여러분의 오늘 이 메시지 듣고 말씀을 붙잡고 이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어려움 당해서 이길 힘을 준다고 했어요. 시험을 당해서 이길 힘을 준다고 했어요. 염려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담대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유혹을 오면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니 회개하시고 이 유가 떠나갈지어다. 약한 놈아 떠나가라. 못된 놈아 떠나가라. 여러분, 이 눈은 아무리 봐도 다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귀는 아무리 봐도 다 응? 채울 수가 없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악한 걸 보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일 가지 말아야 합니다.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예수 믿었으면 어제까지만 나쁜 일 했으면 오늘은 이제 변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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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서 새로운 사람이 돼. 10년이 가도 20년이 가도 똑같았다면 그 사람은 어때? 누구와 같냐면요, 성경에 보니까 개 같은 사람이 있다고 그랬어요. 또 돼지 같은 사람이 있대요. 너는 거룩한 걸 개에게 주지 말며 너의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 그가 밟고 찢어 상할까 조심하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나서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 문을 두드려 열릴 것이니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주는 사람이 있겠느냐. 하물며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주지 아니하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걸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오늘은 근성을 버려야 이루어지는 걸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않게 된다 그랬어요. 요한일서 2장 15, 17. 이 세상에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 영혼이 거하느니라. 그러니까 이런 것 다 우리는 여러분이 지금 자리에 있습니까? 높은 자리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지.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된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합니까? 하나님 때문에 그렇지. 여러분의 남편이 출세해서 하나님 때문이지. 모든 것 하나님 영광을 돌리시면 여러분은 그것이 계속해서 여러분의 넘칠 줄 믿습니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짜고 싶으면 세상으로 나가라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간음하는 여자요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 셋째로 주의 재림에 대비하도록 힘써야 한다. 앞으로 우리는 하늘나라를 소망을 가져야죠. 오늘 분명한 것은 하나님만이 우리를 책임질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1절 12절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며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이 날이 임하기를 바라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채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여러분이 마태복음 25장 이하를 쭉 보면은 잘 나옵니다. 예. 미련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가 나옵니다. 그들은 왜요? 예수 믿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슬기로운 다섯 처녀 깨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깨어있지 않고 기름을 있지만 조금밖에 없었습니다. 결국에 신랑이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랬을 때 결국에는 어떻게 했으면 밤늦게 왔을 때 그는 신랑이다. 그러니까 뭐 했어요? 기름 좀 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사는 네가 살아 나도 모자라다고 그랬습니다. 결국에 오늘 신앙은 1대1입니다. 여러분의 확실하게 온전히 믿어질 때, 온전히 될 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위의 걸 택하는 것이 뭡니까? 다시 여기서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그러려면 위의 걸 택하려면 어떤 사람이 되었냐? 복이 있는 자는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느니라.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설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라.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여 바람나는 겨와 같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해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해. 대저 여호와께서는 의인을 인정하시나 악인은 망하리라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어디에 서 있습니까? 위에 서 있으면 하나님 말씀의 안에 있어요. 나는 포도나무에 너는 가지. 오늘 붙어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붙어 있기 바랍니다. 신앙에 붙어 있기 바랍니다. 붙어 있을 때 이루어집니다. 주님은 뭐라겠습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룬다고 그랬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항상 승리하는 자가 돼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놀라우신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질 줄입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주의 삼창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완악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 오늘 목요 예배 드리고 돌아가는 사랑 성도 머리 위와 전 세계 이메시 여러분 모든 성도 머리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에서 평강과 축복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